푸릇푸릇. 제육. Oh my god! Yes! Yes, I am! 푸릇푸릇. 어제 만들어 놓은 볶음 김치랑 참치쌈장 잘 먹겠습니다. 참치쌈장 맛있어야 될 텐데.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왜냐면 예림이 줬거든요, 먹으라고. 좀 짜네. 맛있네. 사람들이 해서 먹는 이유가 있네.
응? 이건 맛 반드시. 맛있는데? 다 먹겠는데?
야.
제육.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때유? 괜찮쥬? 말을 해유. 연근의 서름을 좀 떨칠 수 있겠나요? 잘 먹었다. 짜잔, 아이스크림. 사실 이거 자기 주려고 했는데 넣었는데 떨궈져가지고 이게 다 빠져가지고 땅에 한번 이렇게 딱 닿은 거야. 그래서 아, 보자마자 제고기 줘야지 했는데 <laughs> 내 양심이 찔려서 내가 먹으려고. 진짜 이게 동탁! 아!
그래서 잘 살았네.
응. 그냥 바로 주웠어. 3초의 법칙을 지켰지.
아.
좀 짜다.
전문가가 있는데. 아, 나요. 나한테 물어보면 되지.
부드럽네. 부드러워.
상대방은 무조건
아닌가? 양념장 넣으면 더 맛있을까?
여기 냉면집 아니야, 고깃집이야.
Crispy burger. I love it. I love it. Oh my god. So hot. Unbelievable. Oh my god. Yes. Yes, I am. 인간 취급해. 사람 취급하라고. 오랜만입니다. 근데 저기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아, 이런 민감한 단어가 나오면 찍을 수가 없어요. 일단 좀 앞엔 좀 뉴스 중이거든요. 자기야 진짜 맛있겠다. 군침이 싹 도노. 그리고 처음으로 되게 상냥한 분을 만났어, 오늘. 주시는 분은 그렇게 뭐 이렇게 상냥하다는 느낌 받은 적이 없잖아, 우리가. 직원들한테도 친절하고 손님들한테도 친절한 점장님이야 매니저야 뭐야 그 어떤 위치가 있잖아.
난 안주로서만 먹을래.
나도 안주로서 먹고 있어, 자기야. 돼지 취급하지 마.
자기는 햄버거를 먹고 있어.
돼지 취급하지 말라고.
너는 딴 거 얘기해. 반대편이야.
닭가 주부 얘기해.
반대편이야. 어떻게 그거를 놓칠 수가 있어?
이거 먹고 소주 먹으려 그랬어. <laughs> 이 집 잘해요. 잘하네. 정말 잘해. 청사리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게. 참기름. 잘 먹겠습니다. 열무김치, 제육볶음, 연근, 요.
맛있겠다. 뭔가 옛날 도시락 느낌스.
음.
콩나물무침.
손님들과 함께 난잡한 파티를 벌이는 것이었습니다. 교황청의 이제 의전 책임자였던 한 인물이 묘사한 이 연회 모습이 있는데 지원 씨가
들이 상들리의 사이로 손과 옷을 훌훌 벗어 버리고 경쟁에 뛰어들었다.
오늘의 저녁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요새 아주 냉면에 미치셨다는 소문이. <laughs> 밀착. 드디어 먹어보는구만.
여기 안 먹어봤어?
아, 너랑 첫 함흥냉면이야.
일 갔다 와서 우리
음.
저녁 때 되면 답장 올라오는 거 봐야 알아 엄마 그러는 거야.
아, thank you, thank you. 끝나지 않는 전쟁. 제목 바뀐 거야? 끝나지 않는 전쟁으로? 끝나지 않는 전쟁. 두둥.
안 맵게라고 그랬죠?
몇 개?
몇 개? 응.
둘 다 몇 개라 그래.
양념 줄게.
아, 예, 예.
양념 따로 줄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두.
그냥 먹어보고. 아니, 원래 주시는 비율로 먹어보고 싶었는데. <laughs> 뜻밖의 셀프.
난 너의 지금 한 5배 정도 돼.
음.
질척이는 매운 거 없이 딱 그냥 깔끔스. 진짜 아프면 병원을 갔으면 아프면 병원 가세요 진짜. 제 댓글창에서 놀지 마시고.
맛있다.
음.
우리가 만두하나.
기상천외한 거지. 나 이제 함흥냉면도 좋아하겠네.
제가 이제 실패했던 스타벅스를 갑니다.
문제네. 도대체 기다려. 도대체. 이렇게 넓은데 자리가 없어요. 드디어.
줄이 저렇게 길어요.
우와, 케이크 귀엽다. 케이크 귀여워.
난 또 내가 귀엽다는 줄.
너도 꽤 귀엽지. 짜자잔. 야호. 보자마자 언박싱. 냄새는 좋은데?
근데 대가리가 되게 큰데. 작은 거 하나 보고 싶은데. 근데 만든 지 얼마 안 된 파김치 좀 매워서 무섭거든요. 음? 음! 음! 괜찮아요. 음. 열어주세요. 이게 반반이야? 뭐야?
빼달라고 분명히 썼는데.
짠. 아유, 아유, 안 시원해. 어우, 왜 이렇게 차가워? 따뜻한 느낌 아예 없는데? 거의 다음날 먹는 느낌인데? 소스에 이거 해가지고 따뜻하고 얘는 튀겨놓은 거라서 그런가? 되게 짠데? 아. 아, 아, 아. 음. 에? 징그러. 징그러. 아. 이게 뭐라고? 아무래도 망한 듯. 사람이 맛있게 먹지 뭐. 완성. 망했어. 이게 뭐야, 물이. 자작하게 덮어야지. 이게 뭐야. 아이씨. 아, 맛있었겠구만.
재수 좋아서 오래 살게 됐는데 오래 살아도 계속 홍역으로 가는데
부지런한 혼인이었나 봐요.
아주 부지런한
퀴즈요?
여기 앉혀주셨어. 난 마치 나갈 생각이 1도 없는 사람에서 안쪽에 앉았어. <laughs>
아, 저희 샤브샤브.
아, 예, 예.
그냥 기본 샤브하죠, 뭐.
그래요, 이거예요.
제가 야채 담는데 물을 담아버렸지, 마.
물 갖다 줄 텐데?
그러니까.
어. <laughs>
언니 뭐 먹을래?
알아서 할 거야.
이거 좀 저쪽으로 치워줘요.
네, 감사합니다. 한 거야.
꽉 찼지?
어.
원래 이렇게 조금 조금씩 넣어야 바로바로 먹는데.
쌈장 좀 주세요. 아, 혈당 스파이크. <laughs> 잘 지냈어?
이렇게 지냈어. 오늘 다들 얼굴 보니 비비 많이 힘들어? 나 아까 선수 알아봤는데 오늘 그럴 것 같아.
마셔.
아, 우리 다이어트 잘했다, 야.
왜 이러는 거야? 나달라 달라는 거야? 비교적 빨리 됐어요. 깨끗한 사탕 있으니까 먹는 거 있어. 좀샷. 이게 새우 햄버거. 새우 햄버거. 오, 딱이네.
뭐 어디까지 쌓을 건데, 뭐 어떻게 할 건데, 뭐 어떻게 이걸 할 건데. 생각이 있는 거야. 음.
음. 왜 이렇게, 왜 얼었어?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왜 언 거야? 진짜 길다 근데 이거. 어머, 왜 얼었어? 도라지 쓴 냄새.
안 이상한데?
응?
안 이상한데?
치킨도?
맛있게 드세요. 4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얼마나 배고팠겠어요?